안녕하세요. 오늘은 나 진짜 헝그리샤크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어로 된 특수 샤크고요. 오늘 해볼 상어는 오늘은 한번 스내피가 땡기네요. 아닌가? 스내피 하지 말고 리오플레우로돈 할까요? 리오플레우로돈. 특급 상어에는 카멜레온 상어 여전하죠. 한번 이거 샤크 해보도록 할게요. 네, 스내피군. 에너지는 다 장착해야겠죠. 일단 맞는 애를 다 해야겠죠. 이거 미사일 발사기자 드백 은폐장치. 이거에 소용돌이 발생기, 이거 암살상, 아직 예적상어, 낸시, 마그마상어. 거기에 수야, 아 그래, 안대 하나 해주고 해보도록 하죠. 피냐타 때 렉이라는 게 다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야, 얘들. 야야야. 이 스피드 오졌는데? 아, 이거. 아, 그거 상어, 그거 속력 빠르게 해준 그 상어 데리고 걸 그랬나? 헝그리샤크를 오래간만에 하네요. 네, 제트팩이 있기 때문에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일로와. 다 먹어줄게. 웬열? 일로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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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으쌰, 이거 튜브 먹어야지. 예. 아이템은 다 해줘야죠. 이 종기성우. What? 부스터 공격. 공격. 이야. 깨버리고 벌써 다 먹었냐? 이제.
네, 오래간만에 킹크랩 잡아볼 거야. 지도가 여기 밑에구나. 가도록 하죠. 여기 킹크랩 자리가 여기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더 입체적으로 보여요. 이거 보면 와. 네, 여기 있다. 이 형님 오셨다. 와! 야, 이렇게 크진 않지 않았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튀고, 이거, 야야, 오. 이거 어떻게 죽이지? 아, 일단 이거 먹어보고. What? 일로. 때리라고? 아씨. 야, 이게 왜 이래, 미쳐. 얘 왜 이렇게 눈치를 잘 채. 야, 다 먹어, 야, 다 먹어, 얘들아. 야, 피하고. 오케이, 공격 완료. 자, 그리고 다시 때려서 먹어주고. 킹 오셨어요? 한번 이거는 부활해서 잡아야 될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생각보다 피해 많이 간, What? 모사가 그냥 죽는다고? 아유, 참나, 아유, 참나, 아유, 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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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너는 이 돌격으로 먹어주는데야. 네, 이렇게 벌써 자이언트는 깨버렸고. 네, 이거 스내피가 생각보다 모사다 보니까 원래는 리오플레오로도 보다는 세야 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우와, 그냥 부셔버리고 깨버리고 깨물고. 야, 다 부숴버려, 다 부숴버려. 야, 돌격이다, 무한돌격이다.
얘 이거 혼합재료냐? 야야야. 야, 부스트, 야, 대박이다. 야, 오늘 부스트 파티인 줄. 덩클레오스테우스. 이게 정신사납죠. 크기도 작냐. 오, 뭐야. 예, 아, 날라갔어. 이렇게 밑으로 들어. 메갈로돈 자식이 있었네. 근데 여기 기적 모비딕도 있던데. 설마 녀석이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이제 제가 모비딕도 뭐고 다도 없어. 이 모사가 최강이야. 아야, 비켜 비켜. 모사 모사 모사. 오, 누구야 누구야. 우와, 와, 덩클레오스테우스 나왔어요. 야, 메갈로돈 먹고 이거 배 부셔버리고 다시 가버리기. 야, 이거 너무 골드러시 무한 수준이다. 야, 앙 먹고 여기에서 이 정도로 죽이만 하면 벌써 다 너무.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부수고 올게요. 근데 애들이 너무 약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 내가 접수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네, 여기 또 녀석이 있을까요? 아우, 맛있는 녀석들 많네. 스쿠버다이빙. 이 악어는 이기지 못해. 예, 무시가, 무시가, 무시가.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시하고 그냥 가버리기. 와, 얘 덩클이었구나, 덩클이. 또 누가 와 있는 게 아니야. 네, 애들 다 부수고 튀어, 튀어, 튀어. 투명, 투명. 오케이, 투명장치로 겨우 이렇게 빨아들여. 얘들아, 빨아들여 버려. 오케이. 얘 못 잡겠지? 아유, 아주 이 형님께서. 아, 숯불구이 됐어. 나 숯불구이 됐어. 숯불구이 됐어. 아, 야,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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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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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물고기, 물고기. 사람, 미스터 스내피. 아, 다행히 살았다. 저기 포탈 가면 좀 골치가 아파. 한번 가보면 뭐 녀석 나와봐. 누구 없어. 누구야? You are the what? 리오플레우로돈이었어. 나로는 먹을 수 없는 녀석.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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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고 튀어 튀어 튀어. 아우, 녀석도 왜 이렇게 세요? 야, 이 리오플레우로돈이 있었어. 삼켜버리고 가버리기. 아네. 일로 와봐, 알란 녀석아. 먹혔네, 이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네. 오늘은 그렇게 하고, 스내피가 너무 세요. 광고는 하고, 어쨌든 여러분 이 변태 광고 보시지 않기를 바라며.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